안녕하세요. 요새 영상이 뜸해가지고 <laughs> 배양중인 개체들이 성촉이 덜 된 것들은 지금 자라고 있고, 신화가 붙은 것도 있고, 신화가 나와서 자라고 있죠. 같은 종자들인데 하나, 두 개, 세 개. 일단 유령으로 나와가지고 한 일 년 정도 있다 녹이 찬 개체들인데 서반입니다. 얘도 멀쩡하다가 지금 신화가 붙으면서 치마앱이 마르고 있죠. 일단 속립장도 나오고 있는데 제일 큰 거는 신화가 안 붙고 작은 개체들이 신화가 달려서 자라고 있네요. 얘는 설백색의 산반중투인데 좀 자라면서 기부에서 다시 또 설백으로 무늬가 차고 나오죠. 아직까지는 제 난실에서는 신화가, 여기에도 신화가 하나 나오네요. 어디 보자, 또 신화 붙은 게 없나. 그리고 얘들은 서산반인데 성장, 이 차 성장하면서 기부에서 다시 또 반이 차고 나오죠. 이렇게 서반식으로. 서산반입니다. 성장반이 아니고요, 무늬입니다. 서반의 산반, 보개물이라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일단 신화가 거의 안 보입니다.
서반 단엽 성장이 멈춘 상태고요. 삼반 노코들 단엽이고요. 최근 산채 서반 단엽이죠. 얘랑 얘랑 같은 종자입니다. 이 중투가 과연 어떻게 신화가 나올 것인가. 틀림없이 제가 단엽을 캐가지고 묻어놨던 생강근 자리인데 단엽은 온데간데 없고 달랑 삐리리 중투만 하나 나와 있었던, 음, 다행히 안 죽고 살아는 있는데, 그 다음에 삼반이죠. 얘는 한엽 삼반 목류인데 올 신화가 어때? 무늬가 약합니다. 도화변을 갖추고 있죠. 삼반 목련. 성촉이 되면 어떻게 되는가 모르겠는데 일단 무늬는 들어서 나오네요. 자근 없이 깨끗하게 올라오는 밭자리 환엽 삼반 목련 되겠습니다. 삼반 작년 산채 중투고요. 여기에도 단엽이 하나 있는데 치마엽이 마른 게 상태가 멜랑꼬리하네요. 일단 속잎장은 빠진 게 잘할 것 같긴 하네요.
아직 난실에서 신화가 안 나오다 보니까 뭐 찍을 만한 게 없네요. 얘도 중투고요. 소멸인 줄 알았더니만 일단 소멸은 아니네요. 무늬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게 작년 산채품입니다. 닭발뿌리에 올 신화가 상당히 기대되는 개체인데 일단 살은 많이 쪄가지고 목대는 튼실해졌네요. 신화는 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분주한 생강근 산반이고요. 입변 산반이겠죠? 플라스틱 변에 무늬도 화려한. 일단 분주하면서 보니까 신화 자만 하나 달았던데 조만간 뚫고 나오겠네요. 얘도 산반인 것 같죠? 아, 산행 영상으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 요새 산, 산삼 캐러 다닌다고 아, 초보 신만이가 개고생을 하고 다니는 바람에 난초 산행 영상은 거의 못 찍고 있네요. 네, 영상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산반에 서반이죠. 보개물. 내일은 난초 산행을 오래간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